1주택자 갈아타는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MBTI는 뭔가요? 그러면 제 MBTI는 뭔 것 같으세요? 뭐 IS 뭐 어쩌고저쩌고. 제 MBTI는 IPJI입니다. 그런 MBTI가 어딨어? 네, 있습니다. IPJI 그대로 읽으면 입지, 입지라고 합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죠. 남의 MBTI 알아서 뭐합니까? 내 자산의 입지를 알아야죠. 저는 제 MBTI를 사실 몰라요. 별로 관심이 없어요. 누가 MBTI 뭐냐고 물어보면은 저처럼 관심 없으신 분들은 그냥 IPJI라고 대답하세요. 그런데 만약에 IPJI를 상대방이 알아들었다? 그러면 결혼해야죠. 그게 바로 운명적 만남이라는 겁니다. IPJI, MBTI를 가진 남녀가 만난다? 행복한 부자가 될 수밖에 없겠죠. 본론으로 들어가서 갈아타기가 참 어렵습니다. 몇 번 해보면은 쉬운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려워요. 그래서 그 순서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내가 갈아탈 돈이 있는지 알아보는 겁니다. 현금이 없는데 갈아타기는 어렵겠죠. 현금을 얼마 더해서 갈아타기 하겠다, 또는 대출을 얼마를 받아서 갈아타기를 할 건지 예산을 정해보는 겁니다. 두 번째, 어디로 갈아탈 지역을 정하고 그 지역 내에서 아파트 몇 개를 찾아보는 겁니다. 아파트 한 개만 보면 안 되고 최소 3개는 알아놔야 합니다. 이유는 아파트 하나만 정하고 부동산에 갔는데 매물이 아예 없을 수도 있고, 있긴 한데 너무 비싸거나 좀 안 좋은 매물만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3개 아파트 주소를 들고 은행에 가서 대출을 얼마 받을 수 있는지 물어보는 겁니다. 만약에 입주를 할 거면 주택담보대출이 얼마 받을 수 있는지 물어보고, 갭으로 사둘 거라면 후순위 대출은 얼마 받을 수 있는지, 생애 최초는 얼마나 나오는지, 부족하다면 신용대출은 받을 수 있는지 금융적인 부분도 같이 알아봐야겠습니다. 세 번째, 내가 가진 아파트를 부동산에 내놓는다. 세 군데 정도에 내놓으시면 돼요. 가끔씩 한 부동산에서 내가 다 해줄 테니까 나한테만 내놓으세요, 이런 거 말 믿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얼마에 팔아야 될지 알아야겠죠. 많은 분들이 조금 더 비싸게 받으려고 하는데 약간 저렴하게 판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나한테 약간 저렴하다고 생각되는 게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적당하다고 느낍니다. 네 번째, 집 정리를 깨끗하게 하고 보여줄 준비를 해야겠죠. 근데 내가 살고 있는 게 아니라 임차인이 살고 있다면 정중하게 연락을 해서 나의 어떤 사정 때문에 집을 매도하게 되었다, 정말 죄송한데 집 좀 보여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해야겠습니다. 다섯 번째, 내 집을 보여줄 준비가 되었으면 나도 갈아탈 아파트를 본격적으로 보러 다니는 겁니다. 봐둔 세 개의 아파트를 보면서 어디가 로얄동이고 이 아파트는 어떤 장단점들이 있고 구축이라면 얼마나 수리를 해야 되고 이런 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내부를 볼 수 있으면 많이 보세요. 층별로 동별로 조망이나 일조권, 동선, 역과의 거리, 학교와의 거리가 다 다르고 어떤 동은 복도식, 어떤 동은 계단식 이렇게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매물을 좀 보러 다니세요. 여섯 번째, 현재 내 집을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이 생겼다. 근데 그 사람이 1,000만 원, 2천만 원 깎아달라고 한다? 그냥 깎아주세요.
그리고 그 사람한테 가계약금을 받으면 그때부터 나도 적극적으로 가계약금을 보낼 매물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살 때 나도 협상을 해보는 겁니다. 대신에 집주인이 기분이 상하지 않을 정도만 해야 돼요. 그렇게 가격을 맞추고 오케이 하면은 가계약금을 나도 보내는 겁니다. 이때 가계약금을 받고 나서 내가 가계약금을 보내는 이 비어있는 시간 있죠. 이게 상승기라면 2주 안에 이루어져야 되고요. 보합기나 하락기라면 한 달 이내에 하면 좋겠습니다. 가끔씩 일단 팔고 시장을 지켜보다가 저렴해지면 사자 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갑자기 반등장이 오면은 원래 내가 가지고 있던 것보다 못한 것을 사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관용어로 낙동강 타조알이라고 하죠. 그렇게 가계약금을 받았고 나도 보냈다면 거의 성사된 겁니다. 여기서 틀어지는 경우가 뭐 간혹 있긴 한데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내 물건에 매도 본 계약서를 쓸 날짜를 잡고 내가 살 매수 계약서를 쓸 날짜를 잡아야겠죠. 그 전에 내 물건을 살 사람에게 잔금은 언제 할 건지 물어보고 그 날짜를 받고 나서 예를 들면 12월 15일로 잔금하고 싶어요 라고 했다면 내가 살 물건의 잔금도 12월 15일로 하겠다고 부동산 사장님께 알려줘야겠죠. 그래서 일단 구두로 잔금일을 맞추고 본 계약서를 씁니다. 본 계약 때 특약 같은 거 잘 확인하시고 잔금일도 잘 확인하시고 매도 계약, 매수 계약 하면 됩니다. 이게 일반적인 갈아타기의 절차예요. 그런데 내 매물이 안 팔린다, 나는 사고 싶은 게 있는데 안 팔려, 이럴 때 내 거 언젠가 팔리겠지 하고 미리 계약하면 안 돼요. 내 매물 사겠다는 사람한테 가계약금 받고 그리고 나서 나도 가계약금을 보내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팁, 내 집이 하락기 때도 거래가 잘 된다? 2021년 중반부터 2023년 초반까지 거래량이 꽤 있었다. 그러면 하락기 때 갈아타기 하는 게 더 좋고요. 이유는 상급지가 더 빠지는 절대 금액 자체가 크기 때문에 상급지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의 시세 차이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내 집은 2021년 중반부터 2023년 초까지 거래량이 거의 없었다? 그러면 하락기 기다리면 안 돼요. 다음 하락기 때도 또 안 팔릴 거거든요. 이럴 때는 매수세가 붙을 때 팔아야 합니다. 보통 상승기 때가 매수세가 잘 붙죠. 좀 이해가 가셨나요? 어려운 것 같지만 한번 해보면은 잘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것을 원하는 게 사실은 경제적 자유를 위한 것인데 그 경제적 자유를 원하시는 분들이 읽으면 좋은 책, 나의 돈 많은 고등학교 친구와 김부장 이야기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